자, 의미단위 문장 분석. 오늘은 명사절 접속사 중에서도 what이라는 녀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도 2000 올해 이제 대상 수능이죠. 연도 수능 2022 수능이라고 하는데 작년에 쳤던 그 수능의 그 어법 문제 정답이 바로 명사절의 that하고 what을 구별하는 문제였어요. 그리고 이제 학교 내신에서도 이 that하고 what의 구별을 묻는 거는 상당히 출제 빈도가 높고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자, 근데 이 what을 보통은 관계 대명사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 기본 개념이 그래요. 원래는 이제 이렇게 선행사 the thing 뒤에서 관계 대명사 which가 나오고 관계 대명사니까 뒤에 문장을 불완전하게 데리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로 표현하면 what이라는 명사절로 왜냐하면 the thing의 역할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풀어 쓰게 됩니다. 이게 개념적인 이해인데 이제 선생님은 그 시험에서 학생들이 실수를 왜 하는지 그리고 그 실수의 이유를 파악하고 보완해서 점수로 효과적으로 점수로 만드는 방법을 이제 가르치는 강의를 이제 평생을 해오다 보니 평생 쌤이 일한 게 대부분이 그런 거였죠. 그러다 보니 가장 중요한 건 시험에서 이 문제를 왜 묻느냐라는. 그러면 이 문제를 물을 때 학생들이 자주 실수하고 빠지는 함정이 분명히 있을 거고 그러면 그 함정이 학생들이 실수를 끌어내는 함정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실수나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학생들을 어떻게 훈련시키고 공부를 시켜서 여러분이 이렇게 배운 내용들을 다 고스란히 점수로. 선생님 목표는 이거예요. 다른 것보다 우리가 그 교양과 우리의 지식을 넓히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부분도 있지만 결국 시험을 통해서 점수라는 결과를 만들어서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꿈과 미래를 위해서 조금 더 좋은 선택을, 이건 뭐 1차적으로는 대학이라는 선택이 될 수 있겠지. 그걸 하도록 도와주는 게 쌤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지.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잔소리도 하는 거고. 그래서 자, 이 시험 영어에서 what을 볼 때는 반드시 이렇게 기억합니다. What은 일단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입니다. 왜? 지금 문장 보세요. 여기서 what이 두 번째 문장도 what이 이렇게 나오죠. 첫 번째 문장도 what이 이끄는 문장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what이 어떤 자리인지 보세요. 첫 번째 문장은 동사 앞에서 무슨 역할을 해요? 주어 역할을 하죠. 두 번째는 동사 뒤에서 무슨 역할을 해요? 목적어 역할을 하죠. 그래서 what은 반드시 시험 영어에서 시험 영어를 늘 효과적으로 제대로 접근하기 위해서 what은 반드시 명사절입니다. 명사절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서. 그러니까 명사절이기 때문에 누구하고의 구별을 물을 거다? 그렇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명사절 that하고의 구별을 묻겠죠. 그러니까 that이라는 녀석도 지금처럼 동사 뒤에서 that 또는 what 이렇게 목적어 역할로 나올 거란 말이에요. 주어 자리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똑같이 명사절 역할을 하는데 둘이 어떻게 다른지를 구별하라는 거예요. 이 구별은 우리 학생들이 이제 그 시험을 출제하는 어떤 원칙이나 출제 패턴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막연하게 공부를 많이 하죠. 학원들도 그렇게 많이 시키고. 근데 그러다 보면 이제 이거를 자신의 느낌이나 감으로 문제를 풀게 된단 말이에요. 아, 그러지 말고 반드시 얘네들을 어법적으로 구별을 합니다. 어법적인, 뭐 문법적이다라는 표현도 쓰고. 아, 자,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 that이라는 접속사는 단순한 명사절 접속사 역할이기 때문에 뒤에 문장 구조가 이렇게 완전한 형태의 문장이 나오게 되죠. 반면에 what이라는 녀석은 여기서는 이제 아까 우리가 뭐 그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 대명사다 이런 개념에서 뒤에 문장 구조가 이렇게 이 what의 역할이 빠져 있는, 즉 주어나 목적어가 빠져 있는 어떤 구조가 나온다? 불완전한 형태의 문장이 나옵니다. 이것만 구별하면 다 돼요. 어렵지 않잖아. 근데 이걸 고등학생들이 틀린단 말이야, 수능에서. 틀리는 이유가 뭘까요? 틀리는 이유가? 쌤이 수업에도 늘 예를 들어 설명하지만, 그래서 접속사가 나오면 쌤이 반드시 뭐하라? 이 자리가 명사절 자리인지 아니면 관계 대명사 자리인지를 먼저 구별하라 그러죠. 이 구별하는 단계가 빠져있기 때문에 항상 실수를 하는데, 예를 들어 문장 구조가 이렇게 나와서 that하고 what이 있다. 그렇죠? 이렇게 문장이 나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뒤만 보지. 왜? 이렇게 보통 공부를 시키니까. 단편적으로 보면 안 돼요. 반드시 문장을 보는 눈을 길러야 하는 이유가 지금처럼 반드시 뭐부터 봐라? 아, 애가 동사 뒤에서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니까 무슨 절이다? 아, 이게 명사절이구나. 그럼 이 문제는 명사절의 that과 what을 뭘로 구별하라? 뒤에 문장이 완전하면 that으로, 지금처럼 불완전하면 what으로. 아, 그러면 여기서는 what이구나. 그렇죠? 근데 문제 패턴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 학생들이 뭘 보는가 하면 that 하고 what이 나왔어요. 뒤에 문장이 불완전해요. 그러면 불완전하니까 that이구나. 이렇게 본인이 착각을 하는 거지. 쌤이 뭐부터 보라 그랬어? 이 자리가 명사절인지 관계대명사인지 반드시 습관을 들여야 돼요. 접속사를 상당히 우리 학생들이 약한 이유가 문제에서 묻는 패턴대로 공부를 안 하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지. 지금 자리가 명사절인지 아닌지 보세요. 앞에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잖아. 그죠? 그럼 이 자리는 명사절이 아니죠. 그럼 what은 무조건 오답이란 말이야. 그럼 이 자리는 무슨 자리예요? 아, 명사 뒤에서 명사를 수식해요. 그럼 that은 뭐가 되는 거야? 관계 대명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오류를 줄이기 위해서 쌤이 항상 수업 때 우리 고등학생들 어법 수업할 때 명사 뒤에 what이 나오면 무조건 오답이다. 왜? what은 무슨 절이니까? 명사절이니까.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서 쓰는. 그래서 이렇게 접속사의 종류를 판단하는 작업이 먼저 들어가면 이 문법은 100% 점수로 만들 수 있어요.
자, 거기까지 한번 기억해두고, 왜냐면 이 what을 공부하다 보면 that하고 자꾸 헷갈리거든. 여러분들이 또 자꾸 상상하게 되고, 대부분의 여러분의 상상은 실제 문장으로 구성되기 힘든 상상들입니다. 그러니까 구조를 가지고 이해하란 말이야. 그래서 쌤이 자꾸 말하잖아. 구조, 개념, 문장 구조, 문장을 보는 눈. 그래서 첫 번째 예제를 다시 보면 보세요. 다시 이렇게 끊어보면 보세요. 대신에 이제 이 what이라는 접속사의 해석은 that하고 똑같아요. 뭐뭐라는 것 또는 뭐뭐라는 사실. 그러면 what I want for Christmas. 크리스마스에 내가 원하는 것 is to meet you. 너를 만나는 것이다. to 부정사가 비동사 뒤에 나올 때는 뭐뭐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you should follow. 너는 따라야 합니다. What your doctor advised. 그럼 뭐야? 이때도 동사 advise의 목적어가 빠져있는 불완전한 문장이죠. 그래서 이 의사가 advise는 조언하다, 충고하다. 그래서 의사가 조언한 것을 따라야 한다. 자, 그 다음에 the gloves가 나옵니다. Are what makes him stronger 라는 표현이 나오죠. 이 구조에서는 일단 여러분들이 그 make이라는 동사요법도 함께 기억을 좀 해야겠고, 자, 그러면 그 장갑들이 are 뭐뭐라는 뭐뭐하는 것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what makes him 그를 stronger. make 이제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로 만들다죠. 그래서 그를 더 강하게 만든 것이다. 이걸 쉽게 이해되기 쉽게 이제 한국말로 이렇게 번역을 좀 매끄럽게 하면 그를 강하게 만든 것은 장갑들이다라는 그 장갑이다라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해석하지 말고 여러분들은 그 장갑들이 그를 강하게 만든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가 주어가 되겠죠. 덩어리 그리고 동사 덩어리. 그러면 what looks beautiful, 아름답게 보이는 것. 즉 겉으로 보기에는 아름답게 보이는 것이 isn't always good. 항상 good, 좋은 것은 아니다. 이게 반짝이는 것이 다 금은 아니다처럼 겉보기에 좋아 보이는 것, 이뻐 보이는 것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니다. 자, 그 다음에 do you believe in입니다. 여기서 전치사 in 뒤에, 자, 우리가 여러분이 하나 꼭 기억할 게 있는데 전치사라는 녀석들이 on이나 뭐 of나 항상 뒤에 명사를 목적으로 데리고 와요. 그 자리에 동명사도 목적으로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목적어 자리니까 명사 역할을 하는 누가 나올 수 있다? 명사절이 나올 수 있죠. 그래서 what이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데 그러면 that은요. That은 전치사 뒤에서는 절대로 쓸 수 없다. 이건 암기하고 적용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서는 what만 사용할 수 있고 that이라는 녀석은 전치사 뒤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 그래서 what you cannot see. 그래서 네가 볼 수 없는 것을 너는 믿느냐? 눈에 보이지 않는 실체인데 눈에 보이지 않는 건데 너는 믿냐? 믿을 수 있겠냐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what makes me happy입니다. 이게 동사죠. 그래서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 to see my dogs. 이때는 see가 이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거더니 지각 동사어법이 되죠. 그래서 목적어가 동사 원형하거나 ing 하는 동사법도 챙겨놓고 그래서 내 개들이 나를 welcoming, 환영하는 것, 맞이하는 것. 밖에 나갔다가 왔을 때 개들이 나를 막 꼬리 흔들면서 나를 맞이하고 환영하는 것을 보는 것이다라는 거죠. 쌤도 집에 세 마리가 있어요. 키우는. <laughs> 자, 그 다음에 세 마리라고 표현한 건 나는 분명히 사람을 셋을 애를 낳았는데 집에 야생동물 세 마리가 있는 것 같은 늘상 그런 분위기라 <laughs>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that is not, 이때 is라는 비동사의 보어 역할의 명사절이 되는 거죠. 그리고 order라는 동사의 목적어가 빠져있는 불완전한 문장이 되죠. 그래서 what I ordered, 내가 주문했던 것. order는 명령하다도 있고 주문하다. 그래서 내가 주문했던 것. 그래서 주어가 동사는 것, 내가 주문했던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명사절을 이끄는 that하고 what. 물론 의미 덩어리를 끊을 때는 그 앞에서 끊어내고, 그래서 해석을 할 때는 뭐뭐라는 것 또는 뭐뭐라는 사실. 이렇게 해석을 하자. 근데 이 that이라는 녀석은 뒤에 문장 구조를 완전한 형태의 문장을 끌고 오는 데 비해서 what은 이렇게 주어나 또는 목적어가 빠져있는 불완전한 형태의 문장을 이끌고 나온다. 그리고 학교에서 이제 학교 그 내신마다 이제 문법 주제로 what이 다 나온단 말이지. 워낙 중요하니까 시험에서 많이 물으니까. 그럴 때 학교에서나 뭐 일반적인 교재의 모든 설명들이 이제 뭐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 대명사 what이다. 그럼 여러분들 헷갈려요. 어, 관계 대명사인데. 그러지 말고 이제 그 수업은 그렇게 이해하더라도 여러분이 시험을 접근할 때는 반드시 what을 어떻게 기억해라? 어떤 문장을 이끄는? 뒤에 불완전한 문장을 이끄는 무슨 절이다? 명사절 접속사다. 그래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서 명사절로 사용된다. 그래서 항상 누구하고의 구별을 묻는다? 명사절의 that과의 구별을 묻는다. 그렇게 출제 패턴을 정리하고 적용하면 훨씬 수월하게 시험에서 점수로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명사절 접속사 what에 대한 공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